처음부터 갑자기 컨펌 쭉 띡 해버리면 팀장이 빡치게 됩니다. 이색, 아니 이분이
대회사원 대회사원.
컨펌, 이 컨펌이라는 단어는 회사원들에게 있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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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고 소중한 단어예요. 이걸 모르신다면 절대로 사회생활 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Confirm or confirmation, 그냥 컨펌이라고 우리 사회인들은 말하곤 하죠. 이 컨펌이 중요한 이유는 이 책임 소재와 관련이 있어요. 이 사회초년생인 경우에는 또 처음부터 가시적인 성과를 내는 게 사실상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는 게 없고요. 경험도 없고요. 이 적응의 시간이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 학생의 때를 벗겨내는데 은근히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사회초년생의 최상위의 목표는 내가 책임질 일을 만들지 않는 것, 이걸로 설정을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고 하면 뭔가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이 책임이라는 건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져야 됩니다. 책임을 질 수 있는 능력과 경험과 권한이 있을 때 책임을 져야지, 아무것도 없는 사회초년생이 책임을 질 일을 만든다는 건 정말 큰일 난 재앙이죠. 헬 게이트 열리는 겁니다. 신입이거나 인턴 이럴 때는 정말 납작 엎드려야 됩니다. 내게 책임질 일을 만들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좋은 상급자를 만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은 오롯이 그 책임을 다 떠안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컨펌의 예문을 바로 들어볼게요. 오늘 두 가지 예문을 준비해 왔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팀장님, 일전에 검토 요청드린 디자인 시안 컨펌해 주시면 차주의 인쇄업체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라는 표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정확한 일자를 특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과거, 얼마 전, 며칠 전, 뭐 이런 걸 일전에라고 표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차주, 차주는 다음 주. 실제로 한자어가 많이 쓰여요. 회사원 사이에서 광범하게 쓰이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전에 그리고 차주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좀 알아봤고요. 이 예문을 한번 볼게요. 일전에 검토 요청드린 디자인 시안에 대해서 컨펌을 해주시면 인쇄업체에 넘기겠다, 이 말입니다. 나의 팀장님, 뭐 아니면 나의 상급자, 같은 회사에서 같은 팀에서 근무하는 상급자한테는 컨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실 때 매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예문에서도 나왔지만 검토를 먼저 사전에 요청을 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피드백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최종적으로 다음 주에 인쇄업체에 넘기기 전에 다시 한번 팀장의 확정된 확인을 받고 싶을 때 이 컨펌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전에 검토라는 걸 한번 받았고 보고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컨펌이라는 단어가 쓰였지, 그런 사전적인 그런 단계들을 다 건너뛰고 갑자기 디자인 시안 컨펌해 주십시오 이러면 이제 팀장이 빡칠 수 있는 거죠. 상급자한테는 컨펌이라는 단어보다는 검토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 쓰게 됩니다. 검토라는 표현을 쓰는 또 예문을 말씀드리면, 팀장님, 지난 십 일에 실시한 업무 협의 회의록 작성을 완료했습니다. 수정 보완 사항이 있는지 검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쓰는 거죠. 회의록을 작성을 했는데 컨펌해달라. 이건 올바른 사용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컨펌이라는 단어는 나와 상대 간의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최종적인 확인을 다시 구하는, 같은 팀에서 혹은 같은 회사에서 나의 상급자한테 컨펌을 요청할 일은 그렇게 많진 않을 겁니다. 보통은 검토를 요청하게 되죠. 아까 예문에서 봤던 것처럼 이 디자인 시안에 대한 검토를 마쳤고 팀장도 거기에 대해서 승인을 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다음 주에 이 인쇄업체에 넘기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내 손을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때는 수정도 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내 손을 완전히 떠나려는 그 순간 바로 직전에 다시 한번 팀장의 승인과 검토와 확정을 요청하는 게 컨펌이에요. 이처럼 검토라는 사전 단계가 있고 한 번 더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컨펌을 요청하면 말이 됩니다. 근데 이거 없는데 처음부터 갑자기 컨펌 쭉 띡 해버리면 팀장이 빡치게 됩니다. 이색, 아니 이분이 신입 나부랭이가 의사결정 권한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네? 아, 좀 빡친다. 아직 여러분이 컨펌에 대한 그런 정확한 사용례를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 상급자한테는 컨펌이란 단어를 사용하시지 않으면 됩니다. 웬만하면 그냥 검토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자, 두 번째 예문이에요. 김소울 대리님, 유월 십일 세계 물안보회의에 참석 여부를 컨펌해 주시면 행사 초청 서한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같은 회사나 팀의 상급자한테 보내는 메일이 아니고 그 협력기관, 협력업체의 counterpart한테 보내는, 이 counterpart라는 건 우리 부서와 대응되는 부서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담당자가 될 수도 있어요. 김소울 대리한테 이 물안보 회의라는 게 있다고 사전에 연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행사에 대한 디테일도 얘기를 해줬고 연사가 누구고 어떤 안건에 대해서 논의가 될 거고 쭉 설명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참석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미리 사전에 얘기가 된 거예요. 뭐 유선상으로 할 수도 있고 이메일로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만나서 얘기가 나왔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전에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 참가자를 확정을 해야 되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김소울 대리한테 참석 여부를 컨펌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사안에서 이 컨펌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이유는 나의 책임을 김소울 대리한테 넘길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요. 그 이전에 이 행사에 대해서 그 참석 여부를 김 대리한테 물어볼 때 김 대리가 기분이 좋았는지 아니면 그날 이 행사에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참석할 것처럼 막 얘기를 했어요, 나한테. 여러분이 그 말만 믿고 그냥 행사 쭉 준비하다가 나중에 컨펌을 요청하지 않고 그냥 행사를 진행을 해-, 하면 나중에 김 대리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행사 당일날 불참하게 돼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김 대리가 정말 이 행사에 참석하는데 중요한 인물이라면 더 큰일이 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참석 여부를 컨펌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 컨펌을 요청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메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근거를 남겨야 되는 거죠. 어쨌든 이 컨펌을 요청함으로써 상대에게 그 공을 넘기는 겁니다. 설령 당일에 김대리가 참석을 안 했다 할지라도 그 책임은 나한테 있는 게 아닙니다. 김대리한테 있는 거죠. 왜냐면 김대리가 그렇게 참석하겠다고 컨펌까지 해줬는데 그리고 그게 기록에 남아 있는데 갑자기 안 온다. 그럼 김대리가 나쁜 새끼 된, 나쁜 사람 되는 겁니다. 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지게 되는 거예요. 이 컨펌을 요청함으로써. 첫 번째 예문도 마찬가지예요. 그 디자인 시안을 이제 인쇄 업체에 넘기는 건이었죠. 나는 실무자니까 내 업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죠. 이 진행 경과도 명확하게 알고 있고요. 근데 팀장들은 대부분 엄청나게 많은 가짓수의 업무를 한꺼번에 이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실무자만큼 그 하나하나의 건들에 대해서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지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팀장한테 충분히 설명하고 보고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팀장님들은 그거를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들었을 수도 있고 금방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딴소리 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그분들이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 실무자도 그걸 늘 염두에 둬야 돼요. 팀장님들은 언제든지 딴소리 할 수 있다. 어쨌든 디자인 시안을 인쇄 업체에 넘기기 전까지 그 과정에 대해서 팀장한테 보고를 충분히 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팀장은 나의 기대와는 전혀 딴판인 거죠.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듣지 못했다고 나중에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미 인쇄를 시작을 다 해버렸는데 그때 와서 팀장이 야, 그 디자인 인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진행하면 어떡하냐, 아니 그때 보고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언제 너가 보고했냐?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보고도 하되 최종적으로 정말 비가역적으로 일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 그 직전에 팀장한테 다시 한번 컨펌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때는 구두로 하는 게 아니고 문서화해서 기록을 남기는 거죠. 이메일로 하면 되는 거죠. 컨펌을 한 사람이 최종적인 책임을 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만, 그래서 이제 컨펌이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팀장의 컨펌을 받고 일을 진행한 사람과 그냥 구두로만 대충 보고하고 어물쩡거리면서 일을 진행한 사람, 나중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두 사람의 그 책임의 범위는 정말 천양지차가 될 겁니다. 그만큼 이 컨펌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이 컨펌을 적재적소에 잘 쓰시면 여러분들이 책임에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입 때는 인턴도 마찬가지고 웬만하면 컨펌을 받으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팀장이나 상급자한테는 컨펌이라는 단어보다는 뭐 검토를 요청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고요. 뭐 보고가 한번 있었는데 컴, 그 후속 조치하기 바로 직전에 컨펌 받는 뭐 이런 식으로는 뭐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제발.